대칭이동도 그 점이랑 평행이동이랑 비슷해요. 일단 점 대칭 먼저입니다. 점을 대칭이동. 여러분, 이거는 이제 증명은 별로 안 어려운 게 좌표를 좀 생각하면 편해요. 그럼 쌤이 그냥 임의로 1사분면에다가 편하게 그냥 점 하나 한번 잡아볼게요. 점 하나 잡아볼게. 그러면 자, x, y라는 이 점을 자, 첫 번째 x축에다가 대칭 이동하면 어떻게 되는가? y축에다가 대칭 이동하면 어떻게 되는가? 그 다음 더 있어요. 얘는 y는 x에다가 대칭, 이건 좀 이따 하자. 원점부터 합시다. 원점 대칭 이동하면 어떻게 되는가? 그 다음에 y는 x 대칭하면 어떻게 되는가? 일단 크게 이렇게 4개 정도는 알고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자, 4개 정도는 알고 있어야 되는데 이거 말고는 좀 그 3챕터에서 배웁니다. 알겠죠? 그럼 여러분 졸리 쉬운 게 만약에 이 생각을 해봐요. 얘를 x축에다가 대칭 이동을 해봐, 니네가. 직접 해봐. 아나 이렇게 대칭 이동을 했다? 그러면 여러분 대칭 이동을 하는 순간 띄어 띄어 이렇게 되죠. 맞죠? 이 몇 칸 몇으로 가요? X, 마이너스 y로 가잖아. 맞죠? 뭐를 뭐로 바꾸면 된다? Y를 마이너스 y로 바꿔주면 됩니다. 괜찮아요? 맞네. y를 마이너스 y로 바꿔주면 되네. 마찬가지야, 여러분. 나올 때마다 그릴 겁니까? 이거 외워야 됩니다. 반대네, 반대. X축? Y를 마이너스 y로 바꾸면 돼. 자, 그 다음에 y축에 대칭이 있다고 생각해봐. 이렇게 y축 대칭했어. 이렇게 이게 하나 하고 대칭했다. 그럼 또 얘는 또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러면은 x만큼 뒤로 갔네. 그럼 몇과 몇이에요? 마이너스 x, y겠네. 그럼 얘는 뭐 어찌 하면 되는데, 여러분? 이거 어떻게 하면 돼? X 대신 마이너스 x 넣으면, x 대신 마이너스 x 넣으면 되네. 괜찮아요? 마이너스 곱해주면 되네. 할 수 있겠습니까? 돼요. 역시 둘이는 세트로 여러분 암기를 좀 해야 됩니다. X 대칭 y를 마이너스 y로 바꾸면 돼. 얘를 마이너스 y 해주면 돼. Y축 대칭 x를 마이너스 x로 바꿔주면 돼. 괜찮아요? 이해됩니까? 그 다음에 원점 대칭 같은 경우는 원점 대칭이 뭔데? 원점 대칭이면 이렇게 갔을 거 아니야. 이렇게 갔는데 이게 여러분 결국에 뭡니까? 두 개 다 들어간 거야. 그러니까 요쪽 대칭, X축 대칭, 자 Y축 대칭, X축 대칭, X축 대칭, Y축 대칭 다 들어갔다고. 다 들어갔다고. 그럼 몇 하면 돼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y 되겠지. 아, 그럼 얘는 뭐 해줘야 돼요, 여러분? 둘 다 바꿔줘야 돼, 둘 다. 둘 다 바꿔줘야 돼, 둘 다. 괜찮아요? 두 개 다 동시에 바꿔줘야 되는구나. 이해됩니까? 할 수 있겠어요? 됐죠? 자, 암기하세요. 머리 넣어요. 자, 그 다음에 y는 x 대칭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건 또 따로 그릴게. 보세요. Y는 x라는 거는 45도야. Y는 x는 요렇게 1사분면을 정확하게 반토막 딱 때리면서 45도 45도 만들잖아. 그럼 여러분 그냥 임의로 쌤이 1,5 정도 한번 놔볼게. 1,5를 y는 x에다가 대칭을 했대. 이렇게 대칭을 했대. 이렇게 만약에 대칭을 했다. 그럼 이렇게 되죠. 괜찮아요? 이렇게 되지. 그럼 여러분 쌤이 임의의 사각형 박스를 만들어 볼게. 자, 임의의 이런 사각형 박스를 하나 만들어 볼게. 이렇게 사각형 박스를 하나 왜 안 맞아? 만들어 볼게. 됐죠? 그럼 여러분 생각을 한번 해보십시오. 이게 지금 1이고 이게 지금 5잖아요. 그럼 당연히 얘는 몇이겠냐? 5겠죠. 얘는 몇이겠어요? 1이겠지. 이렇게 직관적으로 이해를 해요. 그럼 몇 콤마 몇 됩니까? 5,1 돼요. 그럼 이 새끼 잘 봐봐. 이거 어떻게 이 둘이를 지금 어떻게 뿅 어떻게 했어 이거? 자리 바꿨네. 자리 바꿨네. 맞지? 그러니까 y는 x 대칭 같은 경우는 여러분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아, x는 y로 바꾸고 y는 x로 바꾸면 되네. 됩니까? 자, 바로 간 다음 한번 해본다 여러분. 자, 만약에 5, 마이너스 2가 있다고 생각해봐. 5, 마이너스 2가 이렇게 있어요. x 대칭하면 뭐 돼? Y를 바꾸라고. X축 대칭 y를 부호 바꾸면 돼. 괜찮아요? Y를 부호 바꾸면 어떻게 돼요? 5,2. 그럼 y축 대칭하면 x를 바꾸라며. x를 부호 바꿔. 그럼 뭐 돼? 마이너스 5, 마이너스 2 이렇게. 얘는 둘 다 하는 거잖아. 둘 다. 둘 다 부호 바꾸잖아. 그럼 얘 둘 다 부호 바꾸면 어떻게 되노? 마이너스 5,2 이렇게 되겠죠. 얘는 뭐야? 쉽게 말하면 얘는 뭡니까? 쉽게 말하면 얘는 XY 자리 바꾸는 거야. 맞죠? 얘는 쉽게 말하면 XY 자리 바꾸는 거니까 몇 콤마 몇 됩니까? 마이너스 2,5 되겠지. 질문. 돼요? 돼? 일단 정리. 자, 뭐 하겠어요 이제? 뭐 적을 것 같습니까? 뭐 적을 것 같아? 도형의 대칭이동, 그치? 도형의 대칭. 자, 여러분, good shot. 점대칭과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복사 붙여넣기다. 이거 복사 붙여넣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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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왜요? 자치로 쉽게 증명이 가능합니다, 여러분. 봐봐요. 만약에 내가 x축 대칭만 할게요, 여러분. 귀찮다. 요렇게만 함수 하나만 대충 그릴게요. 얘가 어떤 xy로 이루어진 어떤 도형이다, 능력 넣었죠? 도형이다라고 칩시다. 자, 그러면 내가 얘를 만약에 x축 대칭을 하겠대. 그러면 여기 이제 임의점이 이렇게 있겠죠. 그럼 나는 이제 뭔 점을 쫓는 거야? 이 점을 쫓는 거죠. 이 점을 쫓아나가는 거죠. 그래서 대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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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어떻게 되는데 라는 걸 구할 거야. 괜찮습니까? 그러면은 똑같아. 마찬가지. 내가 쫓는 점을 얘라고 해. 내가 쫓는 점을 얘라고 하면은 일단 xy 식이 똑같이 여기 집어넣은 식이 하나가 있어요. 이렇게 x, y는 집어넣은 식이 하나가 있죠. 맞죠? 근데 x-는 x랑 똑같아요. 맞죠? y-는 마이너스 y입니다. 자, x-는 좌표가 x랑 같고요, 지금. y-는 y 대신에 마이너스 y, 여기 마이너스 y랑 같은 자리잖아. 맞죠? 그러면 우리는 자, x, 우리가 지금 잡은 식이 이제 x는 얘, 그 다음 양변에 마이너스 곱해요. y는 얘, 이거잖아. 얘를 이제 여기다 집어넣어요. 자, 그러면 식이 뭐 나온다, 여러분? 우리는 x 다시 y 다시로 이루어진 식을 잡아낼 거잖아요, 이렇게. 맞죠? 결국에 요 대칭 이동한 요 방정식이 뭐다? 얘구나. 자, 이제 이 다시를 떼주면 요렇게 되는데, 결국 여러분 x축 대칭하니까 뭐 대신 뭐 집어넣었어요, 지금? 똑같네. 결국 뭐 대신 뭐 넣은 거야? Y 대신 마이너스 y 넣은 거네. 자, 증명은 어려워요. 자치 증명이잖아. 그러니까 아까 전에 그 1챕터에서 평행이동 하는 거, 도형의 평행이동도 이제 자치방정식으로 증명은 해줬죠. 근데 걔는 막 이상했잖아. X축으로 이만큼 하면은 x 대신 x-2 넣고 막 반대로 바뀌고 이러는데 얘는 편하네. 점이동이랑 똑같아요, 여러분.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만약에 이 병신 같은 함수가 있다고 생각해봐. 이렇게 미친 함수가 있어요. 이렇게 있어. 만약에 이렇게 있어. 근데 얘를 원점 대칭하래. 자, 그러면 점 대칭이랑 똑같이 생각하면 된다고. 원점 대칭은 쌤이 어떻게 암기하면 된다? 둘 다 들어갔어요. 둘 다 들어갔잖아. 그러니까 뭐 대신 뭐 넣고 x 대신 마이너스 x도 넣고 y 대신 마이너스 x도 넣으면 된다. 됩니까? 그러면은 x 대신 마이너스 x 넣고 Y 대신 마이너스 y 넣고 x 대신 마이너스 x, y 대신 마이너스 y 요렇게 끝. 이러면 대칭 이동 한 거다. 됩니까? 정답이 뭐가 됩니까? X세제곱 y 플러스 xy 마이너스 3 똑같네? 이렇게 나오겠죠. 됩니까? 할 수 있겠나요, 여러분? 이해돼요? 자, 민서야 출발. 자, 이렇게 있어요. Y축 대칭 아래 식 어떻게 됩니까? 점대칭이랑 똑같아요. 뭐 대신 뭐 넣으면 된다?
X
X 대신 마이너스 x 넣으라고. 그냥 넣어. 이렇게 넣어. 자, 근데 여러분 원방 만질 때 조금 이쁘게 만지면 좋은 게 원방을 보통 이렇게 안 적잖아. 아니, 그러니까 원을 대칭 이동하면 원이잖아. 그리고 이렇게 안 적잖아요, 여러분. 맞지? 근데 여러분 생각해봐. 3의 제곱이랑 마이너스 3의 제곱이랑 같아, 안 같아? 같지? 같다는 말은 제곱 안에서는 마이너스 곱해도 상관이 있다, 없다? 없어. 그러면 얘를 그냥 뭘로 바꾼다? 얘를 어떻게 바꿔주면 돼? 제곱 안에서는 마이너스 곱해도 똑같다고. 그럼 어떻게 깔끔하게 바뀌어요? 요렇게 바꿀 수 있겠지. 알겠습니까? 됐어요? 만약에 여러분 여기서 원점 대칭을 했어요. 원점 대칭하면은 뭐 대신 뭐 넣고 뭐 대신 뭐 넣어요? X 대신 마이너스 x도 넣어야 되고 y 대신 마이너스 y도 넣어야 되잖아요. 맞지? 근데 이렇게 안 적을 거라고. 이렇게 마이너스로 안 적잖아, 원방은. 그러니까 쌤이 제곱 안에서는 마이너스 곱해도 똑같다며. 맞지? 어떻게 적어야 돼요? 어떻게 적어야 돼? X 마이너스 3의 제곱 플러스 여기다 마이너스 곱해주고 그 다음에 y 플러스 2의 제곱은 4 이렇게 적어줘야 된다. 됩니까? 할 수 있겠죠? 정리. 자, 점대칭과 똑같다. 점대칭과 똑같다. 자취는 뭐 증명 몰라도 돼요, 여러분. 제대로 이동만 시키면 돼요. 니네 보고 증명하라는 문제 안 나와. 알겠죠? 자, 겨겨 문제 봅시다. 자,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여러분. P 뭐예요? 1고 P X축 대칭했네. Y 대신 마이너스 Y. Y축에 대칭하래. Q래. Y축에 대칭 X 대신 마이너스 X. 못 잡으면 큰일 납니다. 끝났어. 직선 구하래. 에이, 직선? 뭐랑 뭐 보여야 돼요?
기울기랑 점 하나. 기울기만 구하면 되네, 그러면. 기울기. 자, x 뺀 거 분의 y 뺀 거. 4로 나누면 마이너스 2분의 3. 자, 이 점으로 갈까? 정답. y는 기울기에 마이너스 4,6 지나게끔. 질문. 됐죠? 패스. 자, 원이면 도형이잖아요? 맞죠? 도형 이동 하라네. 이거 하래, 이거. 괜찮죠? 자, 그러면 일단 y는 x 대칭 좀 하자. 얘 y는 x 대칭하면 이거 일단 표준형 바꿀게요. 한 개 더 있거든요, 지금. 이 평행이동도 해야 돼. 근데 평행이동은 표준형이 편해. 그럼 일단 표준형으로 좀 바꿀게. 자, 그러면 완전제곱식. 자, 그 다음에 4 썼죠? 그 다음 완전제곱식 1 요거 쓸게요. 넘겨요. 자, 요 상태에서 맞습니까? 요 상태에서 자, 일단 첫 번째 거 y는 x에다 대칭 이동하래. Y는 x 대칭 어떻게 하더라? xy 바꾸면 되죠. xy 자리 바꿔요. 여기다가 x 집어넣어서 가져오고 여기다가 y 집어넣어서 가져오면 완성 됩니까? 자, 두 번째 이렇게 평행이동하라네. 출발. X축으로 몇만큼? X축으로 A만큼. X 대신 뭐 집어넣습니까? No. X를 왜 지워 먹어요? X축으로 A만큼이면은 X 대신에 벌써 날라가. X-A. 자, 그 다음에 Y축으로 B만큼이니까 Y 대신에 Y-B. 됐어. 완성했어요. 얘네 둘이 뭐 하대? 같대요. 완전히 그냥 똑같대. 일치한대. 됩니까? 그럼 딱 둘이 비교하면서 아, 마이너스 A 플러스 2가 마이너스 1이구나. 마이너스 B 마이너스 1이 2구나. 따라서 A는 3, B는 마이너스 3. 질문. 됐어? 할 수 있겠습니까? 아, 넘어간다. 자, 그 다음에 또 도형이동이다. 또 도형이동. 얘를 시키는 대로 하자. 일단 천천히 하나씩 해. 일단 A만큼 평행이동하래. X축으로 A. 그러면은 X 대신 뭐 넣어요? X-A. 이렇게 평행이동 한 다음에 뭐 하래? 원점 대칭 어떻게 하더라? 다 들어가죠. 다 들어가잖아. 그러면 Y 대신 뭐 넣고? 마이너스 Y. X 대신 뭐 넣고? 마이너스 X. 다 했어. 다 했어. 자, 정리할 필요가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정리 안 해도 되잖아. 얘가 2,1을 지난대요. 맞죠? 그럼 뭐 집어넣으면 성립해야 되는 거 아닌가? 그대로 넣으세요. 자, 1 넣고 2 넣고 요렇게. 끝, 끝, 끝. 자, 그러면 마이너스 6 마이너스 3a 플러스 2. 따라서 3a는 마이너스 6 플러스 2 2항.
자, 그러면 마이너스 3. 따라서 A가 얼마다, 여러분? 정답. 됩니까? 괜찮아요? 이지. 넘어간다. 뭐 적을 거 있나요? 괜찮아? 다음. 아, 자, 여러분. 이거 봐봐요. 이게 이 선분합 최소값 문제 있잖아요. 이런 거 나오잖아. 약간 유형이야. 자, 무조건 여러분 적어놔요. 대칭 일직선입니다. 그래서 쌤이 이제 앞으로 이런 문제 딱 나오면은 어? 여러분 이거 대칭 일직선 문제네 라고 말할 거야. 그럼 알아들어야 돼요. 아, 쌤이 대칭 일직선 문제라고 했으니까 이 필수 7번 얘기하는 거구나. 요렇게. 알겠죠? 이 문제 얘기하는 거구나라는 걸 알아야 돼. 여러분 봐봐요. 지금 이게 뭔 소리를 지껄이고 있나라고 보면은 A가 고정점이야. 가만히 있는 점이라고. 안 움직인다고. A가 정해져 있는 어떤 점이야. B도 6, 3, 6, 1 올라가서 6, 3 요렇게. 얘는 가만히 있는데 P는 움직인대. <coughs> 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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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 <coughs> 괜찮아요? 그래서 뭐 하는데 하니까, 그래서 뭐 하는데 하고 보니까, 아, P가 만약에 여기 있으면 AP 플러스 BP, P가 만약에 여기 있으면 AP 플러스 BP, P가 만약에 여기 있으면 AP 플러스 BP 이렇게 돼. 근데 이게 식으로 못해요. 봐봐. 만약에 너네가 이걸 식으로 들어가겠다. 선생님 껌인데요. 이거 그냥 X축이니까 A, 0 넣으면 되고, 얘는 점과 점 사이 거리 하시고, 자, 루트 x 뺀 거 제곱 y 뺀 거 플러스 bp 하시고 x 뺀 거 제곱 y 뺀 거 제곱 한 다음에 최소값 구하면 됩니다. 못해요. 못 그려요 이거. 이거 못 그려요. 최소 최대는 일단 기본 마인드가 그린답니다. 맞지? 근데 식으로 지금 그릴 수 있어요 이거를? 못 그려요. 막힌다고 여러분. 못 푼다고. 루트라도 없으면, 만약에 이렇게 돼 있으면 그럼 할 수 있어. 2차 함수야. 그러면 2차 함수 최소값이니까 구할 수 있습니다. 맞지? 근데 이 제곱이 없잖아 지금. 제곱이 없으니까 루트가 안 벗겨져요. 루트가 안 벗겨지면서 그러면 못 그려. 제곱이 있으면 루트가 없어지면서 2차 함수가 뜨니까 2차 함수는 그릴 수 있잖아요. 그림 그려서 가장 낮은 점에 y좌표 구하면 최소값이잖아. 맞지? 안 된다고 지금. 알겠지? 그래서 제곱이 있으면 모르겠는데 제곱이 없이 그냥 이런 선분 길이 합 나오잖아. 무조건 대칭 일직선 문제야. 자, 문제를 바꿔 먹어야 돼. 문제를 바꿔 먹어야 되는데 보세요. 자, P가 어딘가 있을 거야. P가 어딘가 있을 거야. 근데 이렇게는 노답이라고. 이걸로는 때려 죽여도 못 구합니다, 여러분. 이런 AP 플러스 BP로 못해. 그래서 이렇게 꺾어지는 선이 조금 일직선이 나오게끔 만들어주는 거야. 즉, 이 둘 중에 하나를 X축 대칭합니다. 이 둘 중에 하나를 X축에다가 이렇게 대칭을 해요. 자, 그거를 A-라고 할게. 몇 칸 몇 대요?
0, 마이너스 2 되겠죠. 여기까지 괜찮습니까? 여기까지 괜찮아요? 그럼 여러분 봐봐. 이 왜 옮겼는데 하면은 일단 여러분 P가 만약에 어디에 있든지 간에 얘랑 얘는 무조건 같아요, 안 같아요? 무조건 같습니다. 왜 무조건 같지? 90도 2등분이니까 2등변 삼각형이야. 아니 90도 2등분이니까 2등변 삼각형이지. 무조건 같아요. P가 어디에 있든 AP랑 A-P랑 같다 안 같다? 같잖아. 그러면 이렇게 대칭 이동을 딱 하는 순간 AP랑 A-P가 같잖아요. 그러면 이 문제를 바꾼다. 이렇게. 이렇게 바꿉니다. 괜찮아요? 서술할 때 바꿉니다. 저렇게. 자, 이제 바꿨잖아. 그럼 여러분 봐봐. 자, 만약에 이제 P가 여기 있다. P가 만약에 여기 있다. 그러면 A-P, BP 이렇게 되죠. 맞죠? 끝났죠, 이거? 자, P가 여기 있으면 A-P, BP 이렇게 되죠. 근데 그것보다 여기 P가 있는 게 가장 최소값 아닌가? 뭔 말인지 알겠어요? 결국에 언제 최소다? 뭐 이렇게 꺾어서 들어가는 것보다 당연히 일직선 때리고 딱 일직선상에 P가 딱 있어 줄 때, 그러면은 요런 거는 이제 돌아가 버리잖아. 얘는 삼각형에서 요변 요변 무조건 이 삼각형에서 이 합보단 작잖아요. 맞지? 그래서 아, 최소값이 뭐가 돼버린다 여러분? A-B가 돼버린다. 됩니까? 이렇게 쓸 수 있겠어요 여러분? 결국 여러분 AP 플러스 BP의 최소값은 일직선 될 때, 일직선 될 때 대칭이동 일직선 됐죠? 대칭 일직선 문제. 자, 그래서 이제 점과 점 사이 거리 구하면 정답이다라는 얘기고, 루트 6 빼기 0 제곱, 그 다음 둘이 뺀 거 제곱 해가지고 루트 61, 아 루트 61이 최소값이구나. 이렇게. 그래서 줄여서 대칭 일직선 문제라고 좀 부를 겁니다 여러분. 알겠죠? 무조건 대칭 이동을 시켜 나가면서 일직선을 만들었을 때가 최소값이다. 이렇게 하시겠습니까? 정리하고 조금.